지금 2523점. 지면은 최소 25점은 내려갈 테니까 결론적으로 단판 지면 골드 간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네.
도라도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 파라가 잡혀 왜? 아, 이겨야 되는데 이번 판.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일단 만들어.
뭐야.
그리고 부숴. 身を捨てても勝利は捨てず。
아, 참. 토르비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토르비욘 해도 상관없어.
적의 공격까지 30초.
승리만 생각하시. 패배는 불가능하다고 여기시오.
<laughs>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윈스턴에다가 애쉬. 어코. 저는 빼야 되는데, 와, 다이너마이트 뭐야.
결과가 다를 것이다.
애쉬 컷이라서 그래도 할만하지 같네. 아, 저 트레이서는 또 진짜 뭐야. 트레한테 다 잘렸어, 우리. 아, 잘가. <laughs> 수고해. 어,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빼야 되겠다, 이건.
미친. 뭐야, 쟤네 왜 이렇게 잘해? 애쉬 개 잘해, 쟤네. 개빡겜 해야 되겠다. 이거는 조금 완전 개빡겜을 해야 되겠어. 일단 힐 밴 풀리고. 뭐야, 힐러 다 잘랐네? 뭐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이거. 오, 안 돼, 난 죽기 싫어. 난 살고 싶어. 죽었어. 힐 못 받는다는 거는 각오해두고 초월을 빼게 만들려고 용검 쓴 거였죠? 뭐야, 또 미친. 토르도 죽었고. 초월 뺐는데? 잠깐만, 초월 빼면 개이득이잖아. 그냥 둠피스트를 들어야 된 각이냐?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준비 잘 못하는데. 아, 야타는 잘랐어, 얘들아.
시간 다 됐어.
안돼, 비벼야 돼. 뭐, 아나 저거 안 죽어? 나 저거 죽은 건 줄 알았는데? 이걸 살아버리죠? 트레이서다. 요, 안주. 야하! 나이스! 야. 뭐야? 물치. 뭐야? 야.
와우. 이걸 이렇게 막았다고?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자를 수 있도록 노력해보. 아씨. 아니 근데 뭐야, 트레이서 숨어있어. 오. 실화냐? 개반데? 아 뭐. 하지만 잡았죠 그래도. 호흡하시고 트레이서 도는 거 조금 봐줘야 될 것 같고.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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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야 솔저야 뒤져줘라 좀. 오케이. 진짜 개딸핀데? 아우 트레이서 저거 적들은 다 살아있는데 화물은 밀었네? 오케이 잡았다 호그. 근데 내가 불 써가지고 쟤네 야타 초월을 빼줄게. 야타를 그냥 죽여버렸네? <laughs> 초월을 빼려고 했는데 그냥 죽여버렸네? 아, 우리 스승님 지켜드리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스승님. 야타를 그냥 죽여버렸네? <laughs> 에이, 야타 컷이고.
不许走！
와, 아, 수 뭐야. 오케이, 잘 가시고. 아나가 아직까지 안에 있는 것 같아.
시간 다 됐어.
오, 우리 솔저. 오, 살았다. 어, 뭐야. 초월 뺐다. 개이득인데? 나이스 파라.
뭐야? 나이스 메이컷이다. 다 오면 지뢰박 깔고 들어가야 되겠다. 오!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아나 컷이다. 정크는 저기서 나오지 못하고 있다. 내가 화면 밀고 있다. 밀자 밀자. 끼야. 개꿀. <laughs> 실화야?
최고의 플레이.
우리 호그 뭐 잘했나 보자. <laughs> 아, 골드 안 갔다. 아, 다행이다. 골드 안 갔다. 23점.